임신맥을 하기 전에 그 우선 촌관척이라는 그 맥진의 부위, 즉 삼부맥이라고 하죠. 세 가지의 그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부위에 총관척 부위가 있습니다. 아, 이런 그 임상에서는 맥진을 통해서 이제 그 질병의 어떤 병의 위치라든지 성질이라든지 또 사기와 정기의 어떤 어, 성세를 판단할 수도 있고, 또 질병의 어떤 그 진전, 또 애후 이런 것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또 오장육부의 그 기혈과 음양의 생리와 병리적 변화를 판단할 수 있는 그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진은 질병의 내재적인 어떤 변화라든지 어떤 체표의 반응을 알아내 가지고 질병의 어떤 그 변증 자료를 제공해주는 어, 수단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대략적으로 총관척의 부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임신맥의 그 특징 중에 그 맥상은 그 삼부맥, 그 아까 앞에서 말했던 총관척, 이 부침이 고르고 현맥이 없고 규삽이 강한 현상이 나타난다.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부침이 고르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 병의 위치, 어떤 이상을 보는 거예요. 부맥은 표, 그 겉에 있는 병이고 침맥은 안에 있는 병이다. 이렇게 한의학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부침이 고르다. 맥을 잡았을 때 부도 고르고 침도 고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병의 위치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현이 없다. 이 현이 없다는 말은 그 혈관의 어떤 긴장도, 혈관의 긴장도, 긴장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긴장도는 뭐냐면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가야금의 그 줄을 대면 그 어떨까요?
아주 긴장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긴장감을 그 현맥이라고 하는데, 이 현맥은 음, 하여튼 혈관에 긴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규삽이 강한 현상이 일어난다. 이 규라는 것은 뭐냐면 파 규자거든요. 파는 어떻게 돼 있죠? 잎이 그 파 잎에는 이렇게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딱 맥을 짚으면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삽맥이라는 건 뭐냐면 어 이게 그 빗물이 모래에서 떨어지는 맥상? 그래서 이제 이게 가늘고 이제 더디면서 그 짧고 오가는 것이 아주 힘듭니다. 그걸 삽맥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마치 칼로 대나무를 살짝 긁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르지 않아요. 그 오고 가는 것이 없고 그 어떻게 그 뭐라고 할까요? 혈류가 이렇게 완만하게 발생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느낌으로 알아야, 알아야 되는데, 우선 문구로는 현이 없고 규삽이 강한 현상이 나타난다. 이게 바로 임신맥의 특징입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특징 중에 하나는 족소맥. 우리 경락적으로 족소음이라는 것은 청맥이라고 하거든요. 이 청맥이 심하게 박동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심하게 요동한다는 뜻이에요. 어, 대체적으로 임신하면 이제 월경이 멈추는데, 월경이 멈춘 지 한 삼 개월이 되면 아주 특징적으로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청맥, 즉 청구맥은 한의학적으로 음양의 분류 중에서 음에 속하고 또 경락적으로 신이 주관하기 때문에 어, 애기포, 이 포가 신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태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심하게 유동한다. 어, 이런 이론입니다. 즉 음이 박동하고 양이 없으면 즉 임신한 것이다. 그래서 총구맥의 그 양맥과 다르면 임신을 의미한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총구맥의 그 무슨 어, 수솜 신맥이라고 해서 그 양맥이 이제 청맥, 즉 아까 말한 것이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 비교를 해봤을 때 신맥과 비교를 했을 때, 즉 총구맥과 비교를 했을 때 어, 청맥이 아주 심하게 유동한다. 그러면 우선 아, 임신을 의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족소음 맥, 즉 청맥이 심하게 박동한다. 그러면 임신맥의 특징 중에 하나에 속한다는 말입니다. 어, 세 번째로 그 임신맥의 특징은 어, 삼부맥을 어, 약하게 짚거나 힘을 꽉 주어도 어, 같이 이렇게 나타나면서 이렇게 멎지 않는 것은 임신이다라고 이제 특징되어 있고요. 임신 삼 개월 때는 활질하고 손으로 누르면 흩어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활질이라는 것은, 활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혈액의 어떤 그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죠. 활이라는 것은 마치 음, 쟁반에 구슬이 굴러가듯이, 그래서 어떤 혈류 상태가 그런 느낌으로 그 맥상이 나타나고요. 질하다는 것은 마치 말이 이, 뛰어가듯이 이제 빠르게 이제 그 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활질하고 이제 이거를 손으로 누르면 이제 쫙 흩어지는 것이, 아, 임신 삼 개월 정도 되겠다라고 맥상을 나타내고요. 임신 오 개월이 되면 이제 맥을 꾹 눌러도 이제 흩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질하기만 합니다. 질이라는 것은 아까 그 말이 그 뛰는 형상, 빠르게 뛰는 형상이라고 했죠. 질하기만 하고 활, 활이라는 것은 아까 그 혈류 상태가 마치 쟁반에 구슬이 굴러가는 느낌, 이런 것이 이제 없어진 거죠. 그게 바로 임신 오 개월의 특징입니다. 임신 팔 개월쯤 되면 맥이 실대하다. 실대하다는 것은 맥이 굉장히 그, 어, 크다는 뜻이에요. 유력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 맥의 어떤 강약을 의미하는 것 중에서 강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뇌강하거나 이제 실대하거나 뇌강하거나 어, 현긴하면 태아가 살고 침세하면 유산 가능성이다. 뇌라는 것은 유력한 그 번괴 우레 뇌자라는 뜻이거든요. 우레처럼 강하다. 그리고 현긴하다. 현은 그 굉장히 그 혈관의 긴장도가 팽팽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긴하다는 것은 역시 마찬가지로 마치 그 밧줄을 이렇게 그 묶어 놓은 것 같은 그런 걸 긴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현긴하면 태아가 살고, 침세하다, 맥이 쭉 가라앉으면서 세라는 것은 마치 실날같이 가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유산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임신 팔 개월 되면 그 맥상이 굉장히 유력한 맥이 나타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이제 분만 시기가 되면 임신부의 맥이 오히려 또 이제 쇠합니다. 가늘게 뛰어요. 그러면서 골아요. 그러면 쉽게 분만을 합니다. 그런데 맥이 크고 대하고 맥이 부, 혈관 쪽으로 퍽퍽퍽 뛰는 걸 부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완, 완이라는 것은 그 늘어진다, 늘어질 완자거든요. 즉 맥이 예, 서서히 느려지는 겁니다. 맥박의 그 숫자가 늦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것은 기가 흩어진 것으로서 난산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분만 시기에는 맥이 쇠하고 골아야 됩니다. 그래야 쉽게 분만을 합니다. 이것이 이제 임신 중에 그 맥의 특징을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임신, 음, 맥하고 그 다음에 질병에 의한 그 감별맥이 이제 있는데요. 어, 대략적으로 이제 그 질병에 의해서 이제 월경이 정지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무월경이죠. 갑자기 또 월경이 잘 오다가 정지된 경우, 또 임신에 의해서 이제 월경이 정지되죠. 어, 그래서 이제 이걸 맥상으로 어, 이제 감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첫 번째로 적취맥이라는 게 있어요. 적취. 적은 쌓일 적자죠. 취도 쌓일 취자예요. 적은 뭔가 쌓여서 움직이지 않는 거고, 취는 쌓여진 것이 흩어져, 흩어지고 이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적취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이 있는데, 적취맥은 맥이 현하고 어, 긴합니다. 그러니까 현이라는 것은 아까 혈관의 긴장도를 의미한다고 했죠. 그 현은 마치 그 가야금의 줄을 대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 긴이라는 것은 새끼줄을 꼬아 놓은 것 같은 그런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떤 현긴이라는 것은 혈관이 굉장히 긴장돼 있다. 그리고 침결하다. 침은 병 부위가 굉장히 깊은 부위를 말하는 거예요. 침이라는 것은요. 그럼 맺혀 있다. 그래서 굉장히 그 혈관의 긴장도가 굉장히 그, 그 뭐야, 긴장돼 있으면서 또 그 맥을 깊게 짚어보면 음, 딱딱하게 이제 맺혀 있는, 그래서 적취맥이다. 그럼 복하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면 숨어 있다. 아주 그냥 깊이 눌러도 눌러도 맥이 잡힌다 해서 복맥이라고 하거든요. 그 적취맥이라는 것은 이런 맥입니다. 잘못하면 임신으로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신맥을 그러면 적취맥을 구별하려면 아까 처음에 그 말씀했듯이 반드시 활해야 됩니다. 맥이 활해야 된다. 이 활이라는 것은 혈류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죠. 딱 맥을 짚으면 마치 쟁반에 구슬이 굴러간 듯한 느낌. 그게 활맥입니다. 그것을 우선 감별을 해야 되고요. 또 어, 임신 중에 상맥, 맥이 굉장히 그 빠르게 뛰는 맥이 있어요. 또 허손이라는 것은 몸이 허약해지고 또 많은 그 노동으로 인해서 힘들었을 때 또 맥이 상맥이 뛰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임신의 상맥인가 아니면 노손의 상맥인가를 감별을 해야 되거든요. 노손의 상맥은 대부분 음, 그 산맥을 겸합니다. 산맥. 이 산맥이라는 것은 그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어, 모래가 어, 그 저기 뭐야 모래에 비가 떨어지는 형상, 또 작은 칼로 이제 대나무를 살짝 긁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고르지 않아요. 그리고 오고 가는 것이 없고 어, 짧고 이제 오고 가는 것이 힘이 드는 그런 거를 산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손의 상맥은 빠르게 뛰면서 그런 산맥을 겸하지만 임신맥은 삭하고 반드시 활맥을 겸한다. 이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 다음은 그 사태와 활태를 감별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사태는 태아가 죽어있는 것이고 활태는 태아가 살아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활태, 지금 살아있는 태아인 경우에는 침하고 홍한 맥이다. 어, 침하고 홍하다는 건, 침이란 맥은 지금 임신 중이기 때문에 그 맥의 그 위치를 보기 때문에 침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홍한 맥이다. 이 홍이라는 것은 그 맥의 강약을 의미하는데, 이 홍맥은 마치 파도가 밀려오는 듯한 싹 갔다가 싹 가는 그것을 홍맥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강할 정도의 맥이 있으면 그 양기가 단전에 있어가지고 태아를 그 자양하기 위한 것으로 이제 판단을 해서, 아, 이 활태는 활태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어, 사태는 맥이 침하고 똑같아요. 침한 것은. 근데 삽합니다. 아까 삽이라는 것은 그 혈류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죠. 마치 에, 모래에 빗물이 떨어졌다는 맥, 또는 대나무로 어, 그 가는 칼로 대나무를 이렇게 긁는 그런 맥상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맥상은 양기가 쇠갈되고 어, 이제 정혈이 부족해서 태아를 자양하지 못하는 맥이다 해서 사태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어, 다시 말하면 홍한 것은 기이고 삽한 것은 혈이기 때문에 기가 단전에 움직이면 태아가 따뜻해지고, 어, 아래가 삽한 것은 태아가 어, 어, 음처럼 굉장히 차갑다. 그래서 양기가 있으면 태아가 살고 음기가 있으면 태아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사태와 활태에 대한 감별도 해야 됩니다. 어, 지금까지 임신맥의 대략적인 음, 거를 설명해 드렸는데 더 깊게 에, 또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임신맥을 음, 감별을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